자, 십육 년 삼월 학평입니다. 다음은 이, 삼 주기 바닥 상태 원자 A와 B의 전자 배치에 대한 자료이다. 자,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자료가 S오비탈 총전자수 그랬는데요. 자, 이, 삼 주기라 그랬으니까 S오비탈 전자수는 최소 삼에서 최대 육까지 가능합니다. 맞죠? 자, 그런데 이게 이 대 삼이다 라 그랬으니까 가능한 거는 일단은 뭐야? 어, 이 대 삼이면은 가능한 게 사 대 육. 뭐 이렇게밖에 안 되겠네요. 그치? 최소 삼에서 최대 육이니까. 자, 그럼 S오비탈 총전자수가 사 대 육이다 이러면 사인 거는 일단 뭐다? 사인 거는 베릴륨부터 일단은 이 주기, 그지? 이 주기 애들 쭉 가면 되고, 육인 애는 일단 뭐다? 마그네슘부터 이제 삼 주기인 애들 쭉 가면 되겠네요. 그지? 자, 그런데 A와 B에서 S오비탈 총전자수분의 P오비탈 총전자수가 각각 일이다라 그랬네요. 자, 이, 삼 주기이기 때문에 S오비탈 총전자는 최소 뭐야? 삼에서 최대 육까지 가능합니다. 그치? 그 다음에 P오비탈 총전자는 어때? 최소, <clears throat> 아, 최소 빵에서 최대 십이까지 가능하죠. 근데 얘가 일이 나오기 위해서 가능한 경우의 수는 뭐 삼분의 삼 이건 일단 안 되죠. 그치? 사분의 사부터 가능합니다. 최소 네 개는 있어야 P오비탈에 전자가 들어갈 수 있으니까. 그쵸? 자, 사분의 사다. 이거 지금 누굽니까? 산소네요. 그치? 자, 그 다음에 또 가능한 게 오분의 오. 이거 안 되죠. 그치? 오분의 오는 P오비탈을 안 채우고 삼 에스로 간 거니까. 자, 그럼 가능한 게 이제 육분의 육 가능합니다. 자, S오비탈에도 여섯 개, P오비탈에도 여섯 개 누구다? 마그네슘이죠. 그치? 그러니까 아, A가 산소고 B가 마그네슘이구나. 그럼 사 대 육까지 다 만족을 시키네요. 자, 그럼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보겠습니다. 기역 A는 이 주기다. 산소니까 이 주기 맞고요. 니은 원자가 전자는 A가 B의 세 배이다. 자, 원자가 전자 산소 여섯 개, 마그네슘 두 개죠. 세 배이다. 옳은 지문. 그 다음 디귿. 안정한 이온의 반지름은 A가 B보다 크다라 그랬는데, 자, 얘네들의 이온 반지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네온의 전자 배치와 같은 애들이죠. 네온의 전자 배치와 같은 애들의 이온 반지름 오 이 마이너스가 여기라고 하면은 엠지 이 플러스는 여기입니다. 네온의 전자 배치와 같은데 산소가 핵전하가 작기 때문에 그지? 어, 반지름은 더 크게 되죠. 그러니까 A가 B보다 크다. 옳은 지문 되겠네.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